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 세상입니다. 일요일 아침입니다. 지금 여덟 시가 조금 넘은 시간입니다. 아, 오늘 일요일 방송 해드릴 거고요. 지금 부산 지역에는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어, 낮 그리고 밤 기온차가 좀 있습니다. 건강들 조심하시고요. 저는 오늘 케이비오 한 경기 한화 키움전, K리그 한 경기는 포항스틸 제주 경기, K리그 이 경기, 부천 대 전남 경기, 그리고 세리에 한 경기는 아틀란타 대 에이에스로마, 엠엘비 한 경기는 샌프란시스코 대 신시내티 경기에서 총 다섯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들어가기 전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사백십육 번 한화와 키움전. 자, 일 승 일 패를 마치고 있는 두 팀입니다. 연패를 다 끊어냈습니다. 한화는 키움 상대 연패를 끊어냈고, 키움도 어제 연패를 끊어내면서 일단은 일 승 일 패를 마치고 있습니다. 지금 한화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일 점 육이. 그래서 선발 투수 어느 팀이 좀 더 유리할지 봤는데, 두 팀의 선발 투수 중에서 한화 조동욱 선수는 상당히 좀 생소합니다. 그나마 이제 전준표 선수는, 어, 올 시즌 이 승 일 패 육 점 일공 방어를 기록하고 있는데, 조동욱 선수가 상당히 생소해서, 어, 조동욱 선수 기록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조동욱 선수죠. 예, 올 시즌 일 군 기록은 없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 라운드 십일 순위로 한화 입단했고, 어, 좌투 좌타, 뭐 좌투수 나름 경쟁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퓨처스의 기록을 한번 봤는데 다섯 경기 나와서 이 승 일 패 이 점 칠사 방어율 나쁘지 않습니다. 어, 세부적인 지표를 봐도 에스에스지전 두 경기를 빼고는 강한 엘지 상대, 두산 상대 승리를 거두고 방어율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좌투수의 뭐 퓨처스 기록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경쟁력이 좀 있지 않나 좀 그렇게 보여지고요. 어, 다음에 이제 전준표 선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전준표 선수, 저 이천이십사 년도 일 라운드 팔 순위입니다. 일 라운드 선수이기 때문에 뭐 상당히 능력은 어느 정도 가지고 있다 보여지고, 우투 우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 시즌, 아, 올 시즌 한화전 기록이 그렇게 좋지만 않습니다. 한 경기 나와서 어, 일 점 일 이닝 던지면서 삼 실점 있기 때문에 한화전 좀 힘든 모습. 그래서 오늘 한화전 안 좋았던 기록을 극복할지가 좀 관건입니다. 네, 그래서 두 투수가 조금은 낯선, 어, 상대방이 될 것 같고요. 한화 입장에서는 조동욱 선수가 얼만큼 초반 긴장감을 털어내고 구위를 이어나갈 수 있을지가 좀 중요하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도 좌투수라는 점, 어, 기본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저는 어, 한화의 승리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많아 보입니다. 홈승 예상해보고요. 지금 언더바 기준점이 십일 점 오를 주어졌는데, 음, 두 투수의 능력이 어, 상대방에게 압도할 만큼 강한 능력을 보유하고 있지 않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충분히, 어, 두 투수의 능력 그리고 불펜까지 합해봤을 때, 어, 십일 점 오 오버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하나키움 경기는 홈승 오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사백사십일 번 포항스틸과 제주의 경기. 지금 배당은 일 점 육삼, 삼 점 사공, 사 점 삼오에서 포항 정배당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나마 지금 포항 정배당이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참고들 하시고요. 어, 해외 배당, 국내 배당 거의 비슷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포항은 일 위를 계속해서 달리고 있지만 울산과의 승점차가 일 점 차입니다. 그리고 울산이 한 경기를 덜 치른 상태이기 때문에, 어, 진정한 일 위라고는 볼 수가 없고요. 오늘도, 어, 포항과 울산 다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승리하는 팀은, 어, 일 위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포항스틸, 어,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어, 포항스틸 직전 경기 전북에게도 일 대 영 승리하면서 최근에 이 연승 거두고 있고, 어, 열 경기를 넓혀봤을 때도 지금 지지 않는 경기를 하면서 무승부 승리 기록하고 있는 모습, 홈에서도 끈끈한 경기, 특히 홈에서는 실점을 잘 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제주도 직전에는 대구에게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홈경기 오랜만에 일 대 영으로 신승을 거두면서 연패를 끊어냈는데 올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원정에서도, 어, 좀 실점이 많은 편이고 골을 기록하더라도 뭐 한 골 이상 기록하는 경기가 거의 없기 때문에 포항 상대 한 골을 기록할 수 있는 확률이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그래도 포항이 홈 경기이고 제주 상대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습니다. 또 상대 전적에서도 포항이 앞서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좀 보너스의 성격 있는 경기, 일 점 육삼이라면 상당히 배당도 마음에 드는 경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가져가고 싶은 배당 홈승 예상을 해보고요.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두 골 차이 내의 승부, 그리고 배당 노리신 분들은 일 대 영의 승부에서 햄무까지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항과 제주 경기는 홈승 언더와 햄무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이제 사백오십사 번 부천과 전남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배당은 이 점 공팔, 삼 점 일공, 삼 점 공공에서 부천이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부천은 팔 위죠. 삼 승 삼 무 삼 패, 지금 승점 십이 점 기록하고 있고요. 전남은 구 위, 삼 승 이 무 사 패, 승점 십일 점 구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승점 일 점 차, 순위도 한 계단 차이 나고 있고, 상대 전적에서는 네, 상대 전적에서는 이 승 이 무 일 패 부천이 조금은 앞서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의 흐름이라든지 상대 전적에 따라서 배당이 형성이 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볼 때 두 팀이 만났을 때는 한 점 차의 접전이 상당히 많고, 부천이 이겼을 땐 홈에서 좀 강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홈 경기 승이 좀 더 배당이 좋지만, 두 번의 무승부가 있다는 점은, 어, 전남도 부천 만났을 때는 무너지지 않는다면 경쟁력을 갖고 있습니다. 어, 전남이 최근에 흐름이 너무 좋지 않습니다. 직전 충남 아산과 무승부를 거뒀지만 전체적인 흐름이 너무 좋지 않기 때문에 어, 전남 입장에서는 최근에 안 좋았던 흐름을 좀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연패는 좀 끊어내야 되지 않나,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무승부를 어, 목표로 싸우는 것도 나쁘지 않다. 또 비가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뭐 수중전이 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기 부천과 전남 경기는 무승부 말씀드리고요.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두 골 차이 이내의 승부에서 언더 예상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오백오십팔 번 아탈란타와 에이에스 로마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배당은 일 점 팔오, 삼 점 삼오, 삼 점 삼오에서 아탈란타가 정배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두 팀이 다 경기가 있었죠. 아탈란타는 마르세유에게 삼 대 영으로 승리하면서 유로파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어, 홈 경기력 정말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최근의 아탈란타고요. 에이에스 로마는 아쉽게 레버쿠젠에게 이 대 이로 무승부를 거두면서 홈 원정 합계 사 대 이로 아쉬운 패배를 당했습니다. 어, 체력적인 부담이 두 팀 다 있는 상황에서의 경기지만 결과는 달랐습니다. 결과가 다른 만큼 선수들의 피로도도 달리 보입니다. 자, 두 팀 아탈란타는 이제 에프에이 경기도 남아있고 또 유로파 경기도 남아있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이 상당히 크지만 또 리그에서도 순위도 오, 육 위로 좀 붙어 있습니다. 승점도 같고 그래서 유로파에 나갈 수 있는 확률 앞으로 남은 경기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이번 경기 상당히 좀 주목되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 남은 경기에 따라서 유로파 그리고, 어, 약간의 희망이 있는 챔스까지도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사력을 다해야 되는 그런 경기라고 봅니다. 최근에 아탈란타의 홈 경기력이 너무 좋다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또 상대 전적에서도 일 승 일 무 이 패 백종세를 보이고 있는 두 팀이기 때문에 접전의 양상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아탈란타가 경기 수에 상관없이 모든 경기에서 끈끈한 면을 보이고 있는 상태고 에이에스 로마 입장에서는 노렸던 경기들에서 패하면서 약간은 좀 다운된 분위기로 경기에 나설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분위기 타고 있는 아탈란타가 승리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저는 보여집니다. 홈승 예상해보고요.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뭐 두 팀이 강한 수비 바탕으로 하는 경기들을 펼치기 때문에 언더 배당 노리신 분들은 햄머까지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육백 번 경기 샌디에고 대 다저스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 차전에서는 샌디에고가 승리를 어렵게 거뒀습니다. 그리고 이 차전 경기 지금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떤 형태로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고요. 자, 삼 차전 네, 샌디에고 선발 투수는 다르비슈, 그리고 다저스는 워커 뷸러 선수입니다. 자, 뷸러 선수가 올 시즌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자책점도 육 점 칠오로 상당히 높고, 자, 이 경기당 이닝수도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반면에 다르비쉬 선수는 이 승 일 패 이 점 구사, 최근에 더 흐름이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해외 배당은 이 점 일공, 일 점 칠칠에서 다저스의 그런 우세 배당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제가 볼 때는 그래도 뭐 다르비쉬 선수가 나오는 샌디에고가 어느 정도 또 좋은 모습을 보일 가능성도 있고, 또 선수들의 집중력도 살아나 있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한 번 더 승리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어, 샌디에고 승리 한번 예상해보면서 홈승, 그리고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이 경기 배당 자체 한 팔 점 오 정도의 기름짐이 주실 것 같은데, 어, 충분히 오버 가능성이 있는 경기라 보여집니다. 샌디에고 대 다저스 경기는 홈승 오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섯 경기 말씀드렸습니다. 주말들 마무리도 잘 하시고요. 적중하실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